레온님 질문 읽어볼게요. 좀 자세히 들어주세요. 어디다 질문해야 되는지 몰라서 여기다가 문의드립니다. 어제 입고한 2011년 혼다 오디세이가 tow돼서 들어왔는데 시동이 꺼지고 잘 안 걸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죠? 엔진 계통의 문제예요. 그죠? 손님 말로는 시동이 저절로 꺼졌다길래 스스로 꺼졌다. 스캔을 해봤는데 misfire가 있었다. Misfire는 실린더가 4개나 6개 중에 뭐 하나가 안 들어오거나 뭐 그럴 때 이제 뜨는 거죠. Throttle position sensor code가 있었습니다. Throttle position은 공기 조절하는, 공기랑 연료 조절하는 센서. Idling code도 있었고요. 참고로 이 차는 2달 전에 앞뒤 catalytic converter를 그것도 혼다 정품으로 모두 교체했고 3000마일밖에 운행을 안 한 거예요. 정품으로 catalytic 그 삼원촉매를 교환하시고 그 다음에 3000마일밖에 운행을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원래 교환할 당시는 14만 마일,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한 18만 킬로미터를 탄 거죠. 타이밍 벨트 오버를 의심하셨는데 뜯어보시진 않았다. 그러니까 타이밍 벨트가 오버됐는지는 지금 모르는 상태죠. 그죠? 이상한 점은 가속을 심하게 하면 앞쪽 catalytic converter에서 덜그럭 소리가 많이 났습니다. 이 얘기는 catalytic converter가 이미 깨졌다는 얘기죠. Catalytic converter는 소리가 나면 안 돼요. 그 삼원 촉매라고 가솔린은 엔진 배기가스가 통과하는데 첫 그 배기가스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정도가 있을 거예요. 아무튼 그 하나 앞에가 덜그럭거린다면 벌써 깨진 거예요. 그래서 해본 것이 EGR 밸브, MAP 센서, throttle body 청소 했더니 많이 좋아졌다. 여기까지도 설마 두 달에 3000마일 운행한 차에 catalytic이 파손됐을까 의심을 하다가 안타가 소리가 심해서 다시 한번 앞쪽을 뜯어봤더니 3분의 1이 소실됐다. 이미 소실이 됐다. 뒤쪽 머플러로 가는 secondary catalytic 앞에 한 주먹 정도 부서진 조각들이 막혀 있었다. 대박이죠. 앞쪽에 있는 게 깨져서 뒤에까지 날라와 가지고 막혀 있는 상황. 뒤에까지 지금 데미지가 먹은 거죠. 딜러 가서 warranty 해달라 그러는데 새 걸로 안 해주겠죠. 이거 엔진이 문제가 있으니까 warranty 못 해주겠다. 당연히 받아오셨다. 레온님 대박. EGR 밸브 확인해보니 좀 큰 조각이 밸브를 막아서 닫히지 않는 상태로 있었다. 그래서 차가 안 걸리고 안 나가고 시동이 꺼지는 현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지 알고 싶고요. 어떻게 해서 catalytic이 손상을 입었는지 알아야 다시 교체한 파트도 안전하다고 손님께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단순히 part defect로만 봐야 하는 건지 원인을 알고 싶어서 질문 드렸습니다. 자, 질문이 너무 길어서 다들 딴 얘기하고 계시지. 생각을 해보자고요. 레오님이 받은 차량이야. 시동이 꺼져. misfire 그 부조도 떴어. 센서도 떴고 공기 흡입 쪽으로 들어가는 MAP 센서에 공기도 떴어요. Catalytic converter는 깨졌고, 뭔 얘기냐면 인풋 쪽에 에러가 있고 아웃풋 쪽에 고장이 떴어. 고장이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원인과 결론이, 원인과 결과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원인과 결과인데 결과는 뭐냐면 catalytic converter가 깨졌다는 게 결과죠. 그죠? 왜 깨졌을까? 왜 깨졌을까? 그걸 교환하셨는데 지금 레오님의 걱정은 뭐냐면 장치를 교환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손님이 갔다가 다시 고장을 받아서 오실까봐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원인을 규명을 한 건지. 왜냐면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지금 조치를 해 두셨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죠? 그러면 잘 보시면 catalytic converter는 그 뒤에 있는 삼원촉매, 뭐 DPF 필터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서 깨지느냐. DPF랑 좀 다르죠. DPF 얘기는 하지 맙시다. 그냥 catalytic converter는 어떻게 해서 깨지느냐. 그 catalytic converter는요, 고열에 깨져요. 고열. 얘가 디자인되어 있는 그 온도보다 더 큰 온도가 오면은 얘가 타가지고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3000마일 밖에 안 탔는데 깨졌다. 3000마일 한 5000km 탄 거잖아요. 5000km 탔는데 깨졌다. 그 얘기는 뭐냐면 마일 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만큼 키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고열이 와서 금세 태워버린 거니까 이 앞쪽에서 뭔가 <clears throat> 고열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고열. 삼원촉매, 머플러 앞에 있는 매연 저감 장치인 그 삼원촉매를 지금 데미지를 시키고 있는 거야. 근데 걔가 왜 데미지가 되느냐? 걔는 뜨거우면 연소가 제대로 안 된 공기가 튀어나오면은 데미지가 먹게 돼 있어요. 연소가 잘 안 되는 원리를 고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정비를 하신 것 중에 지금 MAP 센서 아니고 흡기 쪽에 클리닝을 해주셨고, 그죠? 흡기 쪽 클리닝 해주셨나요? 해주셨다 그랬나? 까먹었네. 흡기 쪽 클리닝 해주셨고, 그 다음에 EGR이 있다 그랬잖아요. EGR의 큰 원리 중에 하나가 배기관을 타고 나간 공기로 돌려가지고 들어가는데 EGR이 막혔다고 보셨잖아요. EGR이 막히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온도를 떨어뜨려주는 원리가 좀 있거든요. 그 원리가 아니라 모르지? 목적이 좀 있거든요. EGR이. EGR이 들어가서 탄 공기, 이미 연소가 된 공기를 넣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연소는 연소가 잘 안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EGR을 연소가 잘 안 되게 하는 바람에 희방 연소로 이 엔진룸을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는 거예요. 그래서 EGR이 고장이 나잖아요. 그러면 엔진 온도가 올라가면서 과열된 공기가 catalytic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EGR을 찾으신 거는, EGR에 문제가 있는 거를 찾으신 거는 exhaust gas란 말이에요. 타고 연소실에서 타고 나온 가스가 다시 그 연소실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왜 다 태운 공기를 왜 집어넣어? 왜냐면 그 다 태운 공기 안에 있는 남아있는 연료도 조금 있지만, 그래서 한번 더 태우는 거지만, 아무튼 그 연소 효율이 낮아져요. 그거 들어가면, 그 가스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새로운 공기가 들어와서 fresh한 그 연소를 하는 것보다 더 연소가 안 좋아지거든요, 상태가. 그러면서 엔진 온도를 줄여주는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EGR이 고장나면 어떻게 된다?
엔진 온도가 과열되고 catalyst converter가 망가진다. 그리고 사실 엔진 그 calibration 할 때 EGR 양을 조절하고요. EGR 양과 그 다음에 흡기량, 연소량을 조절해 가지고 그 catalytic converter로 가는 온도를 피드백 받지는 못하거든요. 일본 회사는 피드백을 받는 센서를 넣는데 일반적으로 독일이나 한국이나 미국 차들은 이 EGR, 이 밑에 catalytic converter로 가는 온도의 피드백이 없어요. 그냥 얼만큼의 연료를 넣으면 어느 정도의 온도의 exhaust gas, 그 매연 가스가 나와서 catalytic converter를 damage를 안 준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걸로 연소량을 조절하거든요. 그러니까 엔진 calibration을 해놓은 그 양, 그러니까 공기량, 분사량, 그 다음에 EGR 양, 이 세 가지가 어딘가 고장이 났으면 내가 원하는 만큼의 그 컨트롤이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GDI, 저번에 GDI 연소 해가지고 엔진 깨지는 문제 말씀드렸었죠. GDI 엔진이 지금 깨져가지고 엔진이 깨지는 바람에 리콜을 실시한다. 미국 NHTSA에서 리콜을 실시한다. 현대자동차 엔진 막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건 뭐냐면 EGR이 그 뭐죠? GDI 엔진에서 그 과도한 카본 같은 게 누적돼 가지고 이제 knocking 같은 게 나고, 아무튼 여기에서 컨트롤하는 것들이 잘 안 돼 가지고 뒤에 catalytic converter가 깨지면서 그 깨진 가루들이요. 그 깨진 가루들이 다시 역으로 타고 들어와 가지고 EGR이니 아니면 뭐 실리콘 벽이니 이런 데가 붙어 가지고 막으면서 어떻게 되냐면 엔진이 과열이 되니까 catalytic이 또 망가지고, 과열된 상태에서 그 카본이 누적되고, 또 카본이 누적된 상태에서 그 불점, 그 fire spot, 그 hot spot들이 생기면서 knocking이 생기면서 이게 깨지는 거죠. 엔진이 깨졌잖아. 그 뭐죠? 이 사이드 벽이 깨졌다 그랬나? 그때 GDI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결론을 얘기 드리면 catalytic converter는 결론이고 원인은 뭐냐? 엔진으로 들어가는 모든 인풋들의 밸런스에 원래 디자인된 거가 지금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흡기 쪽 라인 클리닝 하신 거 잘하셨고, EGR도 지금 잘 찾아내신 거죠. EGR로 들어가는 거를 거기가 막혔다라는 것도 찾으신 것도 대단하신 거죠. 사실 저 같으면 못 찾아요. 그런 거 어떻게 찾아. 뭐 정비사 자격증만 있지 그런 걸 잘 하지도 못하니까, 그죠? EGR이면 디젤인데, 아, 아니요. 가솔린에도 디젤이 아니 EGR이 있어요. 쓸까요? 그렇게 왜 안 떴을까요? 알 수가 없죠. 그 고장 코드 띄우는 게요. 그 어떤 threshold가 있잖아요. 띄우는 것도 엔지니어들이 디자인해서 하는 거잖아요. 어떤 컨디션에서 어떻게 띄워라. 그런데 그 뭐 catalytic converter, 그 지금 막혔다는 거는 catalytic converter가 깨진 그 가루가 와가지고 막힌 거죠. 아니면은 카본이 막힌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카본이 막힌 거예요? 카본으로 막힌 거예요? 어떤 걸로 막혀 있었어요? 사실 EGR 깨진 거를 제가 들여다보는 거가 제가 <laughs> 그 뭐지?
제가 그런 경험이 많지 않잖아요. 그 뭐 정비사님들 하시는 것만큼. 지금 레오님이 정비사님이시고 저는 엔지니어인데, 저는 엔진을 뜯어본 개수가 레오님보다 훨씬 더 줄어요. 저는 뭐 원리를 많이 알고 실무 경험은 레오님이 훨씬 더 많으시니까. 그쵸? catalytic converter 깨진 게 돌아온 거죠? 그러니까 엔진이 제가 예측한 게 맞죠? 피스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들어오는 흡기가 있고 배기가 있는데, 배기는 늘 가스가 나간다고만 생각하지만 사실 배압이라는 게 있어서 catalytic converter가 깨지면 거기 가루들이 거꾸로 타고 역류가 돼서 들어오기도 한다고요. 근데 역류돼가지고 들어올 때 이쪽 흡기 쪽으로, 흡기 밸브로 해가지고 피스톤 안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지금 사실은요. 근데 그거가 지금 뭐죠? 그 EGR에 가서 낀 거죠. 근데 catalytic 솔직히 얘기해 드려서요, 레오님, 그 catalytic 깨진 조각이 EGR에 지금 낀 정도면은요, 그 실린더 안에 들여다보면은 실린더 안에 catalytic 깨진 조각들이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게 사실 우려되는 부분이에요. 그거가 깨진 조각들이요, 실리콘, 아니 피스톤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걔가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그 안에서 그 스크래치를 낼 수도 있고요. 걔가 그 안에서 스파크 플러그가 불을 튀기기도 전에 걔가 먼저 불꽃을 튀기면서 misfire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knocking을 걔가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걔 때문에 피스톤이 깨질 수도 있어요, 엔진이. 그래서 그게 좀 걱정돼요, 사실은. 그 catalytic converter가 깨진 조각이 EGR까지 막았다는 얘기는 피스톤 안으로 안 들어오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요. 그게 좀 걱정이 돼요. EGR을 막는 것도 막는 거지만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catalytic converter를 지금 이제 새 걸로 교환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덜그럭덜그럭 거리는 건 이미 catalytic은 이제 못 쓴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죠? 깨진 거는. 그 catalytic 바꿔야 되는데 문제 진짜 제일 걱정되는 거는 그 catalytic converter가 깨져가지고 나간 그 분진이 뒤에 있는 catalytic converter도 막았지만 앞으로도 가면서 EGR도 막았지만 엔진 안으로 들어갔다면 엔진 안에 지금 피스톤 안에 catalytic converter의 가루들이 지금 산재해서 있다면 이게 대박 사건인 겁니다. 이게 그 안에서 원치 않는 그 GDI 엔진 깨지는 문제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그게 제일 지금 큰 문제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청소하시는지는 저보다 정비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알죠. 저는 그런 거 청소를 안 해봤잖아요. 원리만 아는 엔지니어일 뿐이지. 그리고 엔진 분해 조립 이런 것도요, 정비사 자격증 따고 이럴 때는 단품으로 뜯어가지고 엔진 분해 조립 이렇게 하지, 차에서 엔진 오버홀하고 그런 경험은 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피스톤 안에 이물질이 들어갔다 그러면 뭐 스파크 플러그 빼가지고 내시경으로, 내시경 찍어보시면 되겠네요, 레오님. 그죠? 내시경이 있으신가? 그거 스코프로 혹시 그런 걸로 잘 보이나요? 잘 모르겠어요. 누구야? 스파크 빼고 석션 할 수 있으려나? 누구야? MJ킴님? 정비하시는 분이세요? 석션은 모르겠는데, 볼 수만 있어도. 아, 차가 이미 출고됐다고요? 아, 씨. 아, 그러면 차가 이미 출고됐으면은 catalyst converter 새로 바꿔가지고 출고하신 거예요? 아, 당연히 바꾸셔가지고 출고하셨겠지. 다시 깨져서 오면, 근데 catalyst converter 되게 비싼데, 그거. 그게 백금으로 돼 있거든요. <laughs> 예. 난 뭔 얘기 하나 했어. Warranty 해드렸습니다. 예. 나가지고 오시면은 레온님 손해잖아요. 제 생각엔 전화하셔가지고 한번 다시 들어오시라고 하셔가지고 그 스코프로 안에 만약에 그 조각들이 들어가 있다면은요. 조각들이 어느 정도였어요? 그나저나 그 조각들이 사이즈가 얼마나 했어? 그 EGR 막은 사이즈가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조각들이 엔진 안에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엔진 갈아야 되는 문제가 생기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르겠어요. 정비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warranty라면 그게 그 catalyst converter warranty라면 그 돈도 비싼 건데 그 warranty 해주시긴 아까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좀 예방 정비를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밥알 정도가 그 되게 큰 거잖아요. 밥알 정도면, 그죠? 쌀 한 톨이면. 예. 백금 조각이 엔진 안에서 다 타버릴 일은 없나요? 금속인데 탈까요? 마이클 제이님 너무 아깝다. 아니에요. 9시에요. 다음에. 뭘 망해요. 괜찮아요. 시카고는 지금 8시. 아, 시카고에서 오셨구나. 아침부터 다들 반갑습니다. 백금 조각은 탈 수 없어요. 맞죠? 그죠? 점화 플러그도 백금인데, 그죠? 못 타요, 못 타. 그러니까 misfire란 얘기는 그 불꽃이 타야 될 때 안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야 될 때 안 타는, 일찍 탈 수도 있고 나중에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고, 그거를 이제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 안에다가 뭐 이렇게 카메라 들여다 놓고 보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거기다 진동 센서 같은 거를 집어넣어 놓고, 아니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뭐 센서 모니터하는 건 많은데 그런 걸로 통해서 이 실린더에 문제가 있으니까 체크해봐 라고 이제 misfire 코드를 띄워주는, 고장 코드를 띄워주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튼간 레온님 답변을 드리자면 그렇고요. 우리 오늘 답변 안 난 거 있죠? 채널 보면은 옆에 알람 그 종 버튼 있거든요. 거기에 종 버튼 눌러 놓으시면은 알람 돼요.